경찰 안 해본 사람이 해줬으면 좋겠어.
나 경찰 했었다.
아, 안 해보긴 했는데.
나도 안 해봐.
아, 우리 안 해봤잖아.
잠깐만, 경찰 해보고 싶은 사람.
어.
제가 경찰 할게요.
오케이.
아, 근데 아, 너무 잘할 것 같아. 근데 아, 제한 시간 십 분? 십 분?
십 분.
해야 돼.
우르르 우르르 잡힐 것 같은데?
아, 왜 저렇게 무섭게 와? 잡혔습니다. 네.
우와, 개 무섭겠다.
그 사람이 너무 잘 뛰어.
진짜 와, 진짜 잘 뛴다.
진짜 직업이 경찰.
다들 평소에 운동 많이 하세요?
아니요.
아니요.
안 한 지 한 이 주 된 것 같은데.
이 주밖에 안 됐어요? 대단한데? 또 두 번 찍었어? 네.
네. 다시.
서 있으면은 땡 해주세요.
아.
어, 무서워.
근데 이제 경찰 한 번 하니까.
숨바꼭질이에요.
여기 어디
아, 좋아요.
저기 있음.
숨바꼭질 술래도 빡세지 않아요? 아니, 놀이터 가서 지옥 탈출할래요?
와, 와,
재밌겠다. 와, 진짜 재밌겠다.
너무 작지 않아요?
어?
지옥 성인 남녀가 지금 사람이 막 우리가
저 사람들 다 미쳤어. <laughs> 저 사람들 다 미쳤어. 나 목에서 피만 나. 아, 나 내일 공연인데 큰일 났다. 진짜 니 굴리, 굴리는 거 찍혔겠다. 그래도 낙법으로 떨어졌어?
아, 당연하지.
당연하지 이러네. 그래도 숨바꼭질이라 다행이다. 솔직히 집에 가고 싶어 이제.
걸리면 여기 가서 대기하시면 돼요.
제한 구역은 일단은 저기 도보, 차도는 일단 안 되고.
네?
관심 받지 말까요?
아, 유튜버는 아니라 가지고. 아, 네.
여기 딱 여기.
아, 네.
여기 딱. 아, 여기 여기 도로에 여기까지. 일단 움직이는 상관. 되게 신사적인 스포츠인데.
스포츠야 이게?
저 저 저 저 이거.
일 분 뒤에 찾아주세요.
일 분
이십오 분 여기서.
아니. 술래 술래 누구예요?
이십오 분까지
아.
몰라, 나 아무 데나 짱 박히고 싶어.
숨을 데가 없는데.
지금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곳에 숨었고요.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동상 걸려! 동상 걸린다고!
아, 완벽하게 숨었는데 걸려버렸네요.
아니 벤치에 한 번 누워 계시는데.
아니 진짜 아니 그거는
이게 컨셉인지. 근데 지금 아니, 지금 누워 있을 수가 없는데.
아니 아니 미안해. 아니 그 브라장 계속 이렇게 건드면 죽여버린단 말이야.
분이랑 롱패딩에 흰색 후드 입은 여자분. 다 온 거 아니에요?
야, 니 어디 숨어 있었는데?
희귀기처럼 누워 있었어.
아, 누워 있었다고?
어 그러게.
아, 그 누워있던 분이 한 명이 근데 얼굴
못 찾겠다 못 찾겠다. 아니 그 후드
못
찾겠다 꾀꼬리.
어 온다.
와. 그래 여기 숨기 어렵다.
찾았는데 화장실.
제가 몇 명 그냥 보고 지나쳤습니다. 재미를 위해서. 다들 약간 쫄깃쫄깃.
에이, 아니 한번 그 백출신이었어요 잠깐.
극한의 컨셉트를 제가 지켜줬어요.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까요?
예.
네.
네.
네. 그래서 즐거웠습니다.
사진 사진.
아, 사진 한번 찍을까요?
사진?
방장님 폰을 찍을까요?
네, 아 그런 것도 하던데.
아 그래요?
끝나고.
그래도 연말에 기록이니까 방에 폰 찍자.
영광의 상처.